아니 될 이유는 무엇인가? 내 손으로 탄생시켰으니 내 손으로 거두어간 것뿐이네.
자반주기 그림을 팔아 살아간다. 무너진 초가집 내벽에 찬바람이 나도 종일문을 닫고 산수를 그리는 방안을 보니 유리안경나무 필통만 놓여있구나. 유리안경나무 필통만. 아침 한 폭 팔아 아침밥을 얻어먹고 저녁 한 폭 팔아 저녁밥을 얻어먹고 삼겹을 사가진 방석 위에 손님을 앉혀놓고 눈밭 조그만 다리에 눈이 색시나 쌓였는데 요게 자네 내가 올 때 설강도나 그려주소. 영계 자네 내가 올 때 설강도나 그려주소.
써!
뭘?
시.
왜?
에이, 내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게로구나.
아이, 그런 뜻이 아니라.
좋아. 그러면 내가 쓴 어디 보자. 이 봄산이오구나.
어?
그럼 여름산이오구나. 아, 그러면 가을산이오구나.
내가 쓸게. 에이, 보자. 어, 시는 봄을 틔우는데 넌 여전히 눈 속에 있는 당나귀 같구나.
어이씨. 좋다.
시는 춘풍의 다리에 있고 나는 눈 속 나비 등에 있다. 달을 향하는 당나귀 촌풍의 지푸라기 눈에 짜부라져도 외로운 낚싯배 한입 둥실 떠있다. 앞이 아담한 골짜기
나 최북이 그림을 팔아
그림을 설 속에 쓰러진 초가집 내벽에 찬바람이 나도 나의 너구나
종일문을 닫고 산수를 그리니 다리에 눈이 색시나 쌓였는데.
복숭아꽃 우울했던 여복의 잔에 설아지에 다시 봄산을 그려보세. 여복의 잔에 설아지에 다시 봄산을 그려보세.
헤이! 좋다!